네, 이제 이 시간에는 신앙 질문에 대해서 답을 좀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시월 이십일일 날, 아, 시월 이십일일 큐티에 보면, 어, 향유를 만드는 부분이 나오는단 말이죠. 이제 기름 부으심에 대해서 어, 좀 나오는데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좀 질문이 있습니다. 간사님 질문이 있는데 제가 혼자 좀 찾아봤는데 여전히 의문점이 남아 갠톡으로 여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을 기점으로 이제 이건 시월 이십일일 큐티입니다. 오늘 본문을 기점으로 기름 부음이라는 행위가 재정의된 건가요? 창세기에서는 야곱이 어, 베갯돌에 기름을 부었던 창세기 이십팔 장 십팔 절 때 외에는 기름 부음에 대한 구절이 없더라고요. 사실상 출애굽기에서부터 아론의 제사장, 아론과 제사장에게 기름 부음을 통해서 거룩한 직분을 위임한다는 의미가 시작된 건가 하는 의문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질문이고, 두 번째는, 아, 첫 번째 좀 답한 다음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기름 부으심, 그러니까 창, 그 출애굽기 삼십 장에 보면 기름 부으심이 나오잖아요. 거룩한 기름을 하나님이 만들어서 그 거룩한 기름을 물건에, 그러니까 이제 성막에 쓰이는 물건에, 어, 바르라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사장 위임을 할 때 아론과 그 자손들에게 바르라라고 이제 나와 있단 말이죠. 왜 그러냐면 거룩한 기름을 통해서 그들을 구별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거룩한 관유 자체를 만들어서, 어, 성막에 쓰이는 도구나, 어, 성막에 쓰이는 도구나 그 다음에, 어, 제사장들에게 발라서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그 제가 이십일일 날 큐티를 통해서도 말씀했지만 그것 자체가 거룩하냐 그렇지 않고, 예를 들면 아론과 그 대사, 대제사장 자손들 자체가 거룩하냐 그렇지 않고, 거룩한 기름을 발랐기에 그들이 거룩하고 구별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 부으심이라고 하는 거는 구별됨의 상징입니다. 거룩하게 된 게 상징이죠. 그럼 거룩하게 된 사람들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 부음이라는 행위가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명확하게 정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기점으로 기름 부음이라는 행위가 정의됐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어, 시작된 것도 맞습니다. 아, 출애굽기에서부터 아론과 제사장들에게 기름 부음을 통해서 거룩한 직분을 위임한다는 의미가 시작된 거 맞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범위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넓어진 건가요? 오늘 본문 삼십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사람에게 붙지 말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특정 인물에게만 기름 부음이 허용된 건가 싶더라고요. 구약 통틀어서도 구-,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명확하게 짚고 있는 인물은 아주 많은 것 같지 않습니다. 제가 찾아본 결과로는 다윗, 솔로몬, 그리고 엘리사 같은 선지자들 정도였어요. 그런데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칠 절 같은 말씀에서는 믿는 자들이 모두 기름 부음 받은 자로 통칭된다고 이해했습니다. 오늘 간사님 영상에서도 그렇게 이해했어요. 그래서 이 표현이 제사장이나 왕 혹은 오늘날의 목회자분들뿐 아니라 일반 신자들에게도 쓰일 수 있게 바뀐 건지 궁금합니다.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넓어진 게 맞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의 단어는 히브리어로 보면 메시아고요. 헬라어로 이야기하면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 메시아라는 뜻, 메시아라는 단어나 헬라어의 그리스도라는 단어는 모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뜻은 실질적으로는 왕이라는 표현으로 쓰였어요. 왕이라는 표현으로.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사실 특정 인물들에게만, 제사장들에게만 어, 기름 부음이 허용이 되어졌고, 그 다음에 선지자들 그리고 왕들에게는 이 기름 부음이 어, 행해졌어요. 왜냐하면 그들을 하나님이 구별해서 세웠다라는 어떤 상징적인 표현인 거죠. 그런데 신약으로 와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특정한 사람들만 제사장이 될 수 있었고 특정한 민족 이스라엘만 택하신 족속이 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고 하나님의 택하신 사람이 된 거예요. 그리고 신약 시대의 기름 부음이라는 거는 성령의 임함으로 바뀌어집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구약의 기름 부음이라는 건 신약으로 오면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을 우리가 내주하고 있으면, 성령을 모시고 있으면 그것을 구약의 기름 부음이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구별된 사람이죠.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 통칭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사장이나 왕 혹은 오늘날의 목회자뿐 아니라 일반 신자들에게까지도 성령이 내주하고 있다고 하면, 성령을 내가 받았다고 하면 어때요? 모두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여러분이나 저나 뭐 목사님들 뿐만 아니라 일반 성도들, 순장들도 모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미 여러분 이미 기름 부음 받은 건 과거형이에요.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왜? 내가 성령이 내 삶에 임하시고 내 삶의 주인으로 사시기 때문에. 그래서 어, 기름 부음을 다시 또 받아야 된다. 이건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다시 기름 부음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이미 성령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확신하면 다시 또 기름 부음을 매번 받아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 거룩한 자로, 구별된 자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았다라는 확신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이건 어떤 구별된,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어떤 포지션이, 그 사람이 목사냐, 간사냐, 선교사냐, 일반 평신도냐, 이런 포지션이 그 사람의 삶과 신앙을 대변하지 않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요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게 종교개혁 이후에 만인 제사장설로 바뀌었단 말이죠. 그리고 오늘날 개신교회, 오늘날 우리의 교회는 이 만인 제사장설 위에 있어요. 종교개혁 위에 있다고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다 동일해요. 하나님 앞에. 이 사실을 기억하고 기름 부음 받은 자로 그렇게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시면 됩니다. 함께 갑시다.